왜 나는 늘 같은 사람을 사랑하게 될까? 헤어질 때마다 이런 생각 해본 적 있나요? 왜 나는 자꾸 같은 사람만 사랑하게 될까? 다른 얼굴, 다른 이름이지만 결국은 똑같은 상처가 반복되는 그 사랑 말이에요. 심리학에서는 이런 걸 반복 강박이라고 부릅니다. 우리가 과거에 해결하지 못한 감정이나 상처를 무의식적으로 다시 재현하려는 경향이죠. 마치 이번에는 다르게 끝낼 수 있을 거라고 믿으면서요. 예를 들어 감정 표현이 서툰 부모 밑에서 자란 사람은 감정적으로 다친 사람에게 끌리곤 합니다. 그 마음속엔 이번엔 내 사랑으로 그 사람 마음을 열 수 있을 거야 라는 무의식적인 믿음이 숨어 있거든요. 하지만 결국 똑같은 방식으로 상처받게 되죠. 결국 반복되는 사랑은 운명이 아니라 패턴이에요. 그 패턴을 알아차리는 순간 비로소 선택지가 생깁니다. 다음엔 다른 사람을 만나기보다 다른 방식으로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오늘도 마음의 실험을 함께 해준 여러분 고마워요. 소소의 마음연구소 다음 실험에서 또 만나요.